부는 멀리서 오는 게 아닙니다. 나는 이미 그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오늘 나는 그 공기의 밀도와 빛의 온도를 내 몸으로 기억합니다. 눈을 감으세요. 천천히. 심호흡을 3번 하세요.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세요. 어깨의 긴장을 풉니다. 턱에 힘을 뺍니다. 몸이 이완됩니다. 이제 그 방을 느껴보세요. 금빛 아침 햇살이 창문으로 들어옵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빛입니다. 이 빛이 당신의 피부를 비춥니다. 따뜻합니다. 기분이 좋습니다. 방을 둘러보세요. 미니멀한 럭셔리 인테리어입니다. 대리석 바닥이 빛을 반사합니다. 매끄럽습니다. 원목 가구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호두나무입니다. 나뭇결이 아름답습니다. 공기를 느껴보세요. 깨끗합니다. 신선합니다. 호흡이 편안합니다. 가슴에 손을 올려보세요. 심장이 뛰고 있습니다. 규칙적으로, 차분하게, 안정적으로. 이것은 부자의 심장박동입니다. 조급하지 않습니다. 불안하지 않습니다. 고요합니다. 멀리서 아주 작은 차임 소리가 들립니다. 맑은 소리입니다. 잔향이 짧습니다. 이 소리가 당신에게 말합니다. 당신은 이미 도착했다고. 이제 실전 루틴을 시작합니다. 가슴 위에 손을 올리세요. 실제로. 지금. 따뜻한 온기가 느껴집니다. 작은 속삭임으로 말하세요. 이미 충분해. 한 번. 이미 충분해. 두 번. 이미 충분해. 세 번. 어깨를 내리세요. 의식적으로. 천천히. 긴장이 풀립니다. 이제 입꼬리를 5% 올리세요. 아주 작은 미소입니다. 자연스럽습니다. 오늘의 부 서명 문장을 정하세요. 이것은 당신만의 주문입니다. 짧은 문장입니다. 리듬이 있는 문장입니다. 예를 들어 고요하게, 넓게, 정확하게. 이 문장을 속으로 3번 반복하세요. 입술이 미세하게 움직여도 좋습니다. 이 리듬을 몸에 새기세요. 부의 진동은 숫자가 아니라 몸의 신호입니다. 촉감, 온도, 호흡이 정렬되면 마음은 이미 있음을 증언합니다. 당신은 지금 테이블 앞에 앉아 있습니다. 상상 속에서 테이블 위에 커피잔이 있습니다. 세라믹 잔입니다. 손으로 잡아보세요. 따뜻합니다. 적정 온도입니다. 손바닥에 온기가 전해집니다. 잔을 들어 올리세요. 무게가 느껴집니다. 200g쯤 됩니다. 묵직합니다. 하지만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잔 위로 김이 올라옵니다. 하얀 김입니다. 천천히 피어오릅니다. 소용돌이를 그리며 이 김을 바라보세요. 움직임을 관찰하세요. 이것은 명상입니다. 이것은 여유입니다. 한 모금 마셔보세요. 입술이 잔에 닿습니다. 도자기의 매끄러운 질감이 느껴집니다.
커피가 입으로 들어옵니다. 따뜻합니다. 쓴맛이 먼저 옵니다. 그 뒤에 단맛이 옵니다. 복합적입니다. 깊이가 있습니다. 잔을 테이블에 내려놓으세요. 조심스럽게. 팅. 작은 소리가 납니다. 맑은 소리입니다. 고급스러운 소리입니다. 세라믹과 대리석이 만나는 소리입니다. 이 소리를 들어보세요. 선명하게. 창문을 보세요. 햇빛이 들어옵니다. 사선으로. 공기 중에 먼지 입자들이 보입니다. 아주 작은 입자들. 천천히 떠다닙니다. 빛을 반사합니다. 반짝입니다. 멀리서 새소리가 들립니다. 지저귀는 소리입니다. 리듬이 있습니다. 자연의 리듬입니다. 이제 키스위치를 만들 것입니다. 키스위치는 당신만의 트리거입니다. 특정 동작 하나가 전체 장면을 불러오는 것입니다. 당신의 키스위치를 선택하세요. 카드 지갑을 닫는 소리. 딸깍. 또는 펜 뚜껑을 닫는 소리. 톡. 하나를 선택했나요? 좋습니다. 이제 그 동작을 실제로 해보세요. 천천히. 슬로모션으로. 지갑을 닫는다면 지갑을 꺼내세요. 실제로. 손에 쥐세요. 무게를 느끼세요. 천천히 닫으세요. 압력을 느끼세요. 소리를 들으세요. 딸깍. 이 동작을 5회 반복하세요. 매번 슬로모션으로. 매번 모든 감각을 동원해서. 압력, 소리, 질감, 온도. 그리고 매번 속삭이세요. 오늘도 깔끔한 마감. 또는 당신이 선택한 서명 문장. 이 문장을 동작과 함께 반복하세요. 이것이 당신의 키스위치입니다. 앞으로 이 동작을 할 때마다 전체 장면이 돌아올 것입니다. 커피향, 햇빛, 새소리, 여유, 풍요. 모든 것이 한 번에. 부는 공간을 정리합니다. 빈자리에는 흐름이 놓입니다. 나는 오늘 결과의 흔적을 하나 남깁니다. 당신의 책상을 보세요. 부자의 책상은 정돈되어 있습니다. 부는 명료함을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혼란 속에서는 흐름이 막힙니다. 질서 속에서는 에너지가 흐릅니다. 이제 책상을 정리하는 장면을 상상해 보세요. 불필요한 서류들을 치웁니다. 휴지통에 버립니다. 구겨진 종이들, 오래된 영수증들, 손에서 놓아줍니다. 공간이 생깁니다. 펜들을 모읍니다. 펜꽂이에 넣습니다. 가지런히. 필요한 것만. 나머지는 버립니다. 노트를 정렬합니다. 크기별로, 용도별로 하나씩 쌓습니다. 모서리를 맞춥니다. 정확하게 트레이를 놓습니다. 고급스러운 트레이입니다. 이 위에 필수품만 놓습니다.
펜 하나, 노트 하나, 카드 케이스 하나. 미니멀합니다. 명료합니다. 책상 표면을 닦습니다. 천으로, 부드러운 천으로. 먼지를 제거합니다. 표면이 빛납니다. 깨끗합니다. 완성입니다. 책상이 정돈되었습니다. 변화가 눈에 보입니다. 이것은 증거입니다. 당신이 행동했다는 증거입니다. 이제 111 규칙입니다. 하나의 장면, 하나의 동작, 하나의 기록. 장면 하나를 선택하세요. 오늘 당신이 완성할 장면 하나. 청구서 하나 보내기. 상품 하나 발송하기. 서류 하나 정리하기. 하나만 선택하세요. 하나면 충분합니다. 실물 행동 하나를 하세요. 실제로. 지금. 상상이 아니라 실행입니다. 청구서를 보낸다면 지금 보내세요. 완료할 때까지. 끝까지. 끝났나요? 좋습니다. 이제 기록하세요. 사진을 찍으세요. 완료된 모습을, 증거를 남기세요. 또는 메모하세요. 오늘 완료 청구서 1건. 한 줄이면 충분합니다. 메모 끝에 당신의 서명 문장을 기입하세요. 고요하게 넓게 정확하게. 이것은 당신의 도장입니다. 당신의 서명입니다. 크게가 아니라 정확하게. 부는 해상도가 높을수록 조용히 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크게 시작하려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실패합니다. 해상도가 낮기 때문입니다. 부는 선명함을 좋아합니다. 정확함을 좋아합니다. 작은 것을 정확하게 하세요. 매일 캘린더를 보세요. 오늘 날짜를 봅니다. 빈칸입니다. 펜을 듭니다. 오늘 할 일을 적을 것입니다. 하지만 많이 적지 마세요. 하나만 적으세요. 오늘 반드시 완료할 것 하나. 미세 행동 하나. 이메일 한 통 보내기. 장부 한 줄 작성하기. 샘플 한 개 확인하기. 아주 작은 것입니다. 하지만 명확합니다. 이것을 적습니다. 선명하게 적습니다. 또박또박 씁니다. 이것은 약속입니다. 나 자신과의 약속입니다. 이제 실행합니다. 30초면 충분합니다. 이메일 한 통을 보냅니다. 지금 수신자를 선택합니다. 제목을 씁니다. 본문을 씁니다. 짧게, 명료하게. 전송 버튼을 누릅니다. 완료입니다. 끝났나요? 좋습니다. 이제 표시를 하세요. 캘린더에 작은 점 하나를 찍으세요. 또는 체크 표시를 하세요. 펜으로. 천천히. 정확하게. 펜촉이 종이를 스칩니다. 샤샥. 작은 소리입니다. 하지만 확정적인 소리입니다. 이 소리가 당신에게 말합니다. 당신은 해냈다고. 부는 사람을 통해 흐릅니다. 말투는 계좌의 관성입니다. 나는 여유의 리듬으로 대화합니다. 당신이 어떻게 말하는지가 당신이 얼마나 받는지를 결정합니다.
말투는 에너지입니다. 주파수입니다. 부자의 주파수는 여유롭습니다. 조급하지 않습니다. 명료합니다. 첫 번째, 시작할 때, 통화를 시작할 때, 미팅을 시작할 때, 이렇게 말하세요. 의도는 명확하고 속도는 여유롭게. 이것을 속으로 말하세요. 자신에게 상기시키는 것입니다. 의도는 명확하고 무엇을 원하는지 분명히 압니다. 속도는 여유롭게. 급하지 않습니다. 천천히 말해도 괜찮습니다. 침묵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두 번째, 요청할 때 이렇게 말하세요. 이번엔 이 범위까지만 정확히. 명확합니다. 범위를 정했습니다. 애매하지 않습니다. 이번엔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합니다. 지금 필요한 것만. 세 번째, 마무리할 때 이렇게 말하세요. 고맙습니다. 깔끔하게 진행하겠습니다. 감사를 표현합니다. 진심으로. 그리고 확신을 줍니다. 당신이 책임집니다. 당신이 완료합니다. 부자의 몸은 느긋하고 명료합니다. 신체가 기억하면 마음은 따라옵니다. 당신의 몸은 모든 것을 기억합니다. 긴장을, 불안을, 조급함을. 하지만 여유도 기억합니다. 평화도 기억합니다. 풍요도 기억합니다. 우리는 지금 부자의 신체 반응을 몸에 저장할 것입니다. 편안한 자리를 찾으세요. 의자에 앉거나 바닥에 앉으세요. 중요한 것은 척추가 곧게 펴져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긴장하지 마세요. 편안하게. 이제 호흡을 시작합니다. 60초 호흡 루틴입니다. 4초 흡기, 6초 호기. 이것을 6회 반복할 것입니다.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세요. 하나, 둘, 셋, 넷. 배가 부풀어 오릅니다. 폐가 공기로 가득 찹니다. 이제 입으로 천천히 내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배가 들어갑니다. 몸이 이완됩니다. 호기할 때 특별히 주의하세요. 어금니에 힘을 빼세요. 턱 관절이 이완됩니다. 혀도 이완합니다. 목의 긴장이 풀립니다. 흉골을 느껴보세요. 가슴 중앙입니다. 따뜻함이 느껴지나요? 미세한 온기입니다. 이것이 느껴진다면 당신은 올바르게 호흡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들이마시세요. 하나, 둘, 셋, 넷. 천천히, 깊게 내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깨가 내려갑니다. 등 근육이 이완됩니다. 온몸의 긴장이 흘러내립니다. 세 번째 호흡입니다. 들이마시세요. 하나, 둘, 셋, 넷. 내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불안이 나갑니다.
조급함이 나갑니다. 네 번째입니다. 들이마시세요. 하나, 둘, 셋, 넷. 에너지가 들어옵니다. 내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평화가 자리 잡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들이마시세요. 하나, 둘, 셋, 넷. 풍요를 들이마십니다. 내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부족함을 내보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입니다. 들이마시세요. 하나, 둘, 셋, 넷. 감사를 들이마십니다. 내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완벽하게 비웁니다. 완전히 놓아줍니다. 완료입니다. 60초가 지났습니다. 흉골의 따뜻함을 다시 한번 느껴보세요. 이것이 부자의 신체 반응입니다. 이 감각을 몸에 저장하세요. 마지막으로 속삭이세요. 넓게 받는다. 세 번. 넓게 받는다. 넓게 받는다. 넓게 받는다. 붙잡음은 불신의 변주입니다. 나는 결과를 신뢰하고 흐름의 자리를 내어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집착합니다. 결과에, 타이밍에, 방법에. 하지만 집착은 흐름을 막습니다. 집착은 에너지를 소진시킵니다. 부자는 놓아줍니다. 왜냐하면 믿기 때문입니다. 결과를 믿습니다. 과정을 믿습니다. 우주를 믿습니다. 창가로 가세요. 상상 속에서 창문 앞에 섭니다. 창밖을 봅니다. 손에 컵을 들고 있습니다. 커피컵입니다. 따뜻합니다. 천천히 컵을 창가 선반에 내려놓습니다. 조심스럽게, 부드럽게. 컵이 선반에 닿습니다. 톡. 작은 소리가 납니다. 손을 뗍니다. 컵에서. 천천히, 완전히. 손이 자유로워집니다. 이것이 놓아줌입니다. 이것이 신뢰입니다. 커튼을 보세요. 살짝 흔들립니다. 바람 때문입니다. 보이지 않는 바람. 하지만 느껴집니다. 이것도 우주의 일입니다. 당신이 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냥 일어납니다. 창밖 나뭇잎을 보세요. 흔들립니다. 바람에 떨어집니다. 계절에 다시 자랍니다. 봄에 이 모든 것이 저절로 일어납니다. 나무가 노력하지 않습니다. 그냥 흐름을 따릅니다. 이제 언어 스위치입니다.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왜 아직 안 오지? 왜 아직 안 되지? 이것은 불신의 언어입니다. 집착의 언어입니다.
이것을 바꿀 것입니다. 왜 아직? 이 문장이 떠오를 때마다 즉시 이렇게 바꾸세요. 아, 이미 오고 있구나. 이미. 진행형입니다. 지금 이 순간 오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 이 문장을 말하세요. 실제로. 소리 내어. 아, 이미 오고 있구나. 한 번. 아, 이미 오고 있구나. 두 번. 아, 이미 오고 있구나. 세 번. 매회 말할 때마다 어깨를 체크하세요. 이완되어 있나요? 긴장되어 있다면 의식적으로 내리세요. 어깨를 힘을 빼세요. 부는 이벤트가 아니라 환경입니다. 나는 오늘도 같은 리듬으로 선명하게 살아갑니다. 우리는 부를 이벤트로 생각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오는 것. 하지만 진짜 부는 환경입니다. 매일의 환경입니다. 매일의 리듬입니다. 당신의 하루를 보세요. 아침이 시작됩니다. 금빛 햇살이 들어옵니다. 당신은 부의 방에서 깨어납니다. 가슴에 손을 얹고 말합니다. 이미 충분해. 작은 미소를 짓습니다. 서명 문장을 속삭입니다. 고요하게 넓게 정확하게. 아침 루틴을 합니다. 커피를 내립니다. 향을 맡습니다. 한 모금 마십니다. 키스 위치를 연습합니다. 지갑을 닫습니다. 딸깍. 오해. 감각을 느낍니다. 책상으로 갑니다. 정돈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미세 행동 하나를 선택합니다. 이메일 한 통. 실행합니다. 완료합니다. 캘린더에 표시합니다. 체크. 점심입니다. 통화가 있습니다. 여유의 리듬으로 말합니다. 의도는 명확하고 속도는 여유롭게. 낮은 톤으로. 천천히. 명료하게. 침묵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마무리합니다. 고맙습니다. 깔끔하게 진행하겠습니다. 오후입니다. 호흡 루틴을 합니다. 60초. 4초 흡기, 6초 호기. 6회. 어금니 힘 빼기. 흉골 따뜻함. 넓게 받는다. 3번. 몸이 이완됩니다. 부자의 신체 반응이 저장됩니다. 저녁입니다. 창가에 섭니다. 컵을 내려놓습니다. 놓아줍니다. 결과를, 타이밍을, 방법을, 언어를 바꿉니다. 왜 아직을 아이미로. 어깨를 내립니다. 신뢰합니다. 흐름을. 밤입니다. 하루를 정리합니다. 오늘의 증거를 봅니다. 체크 표시. 완료된 일. 정리된 공간. 만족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석양이 집니다. 창밖이 주황색입니다. 노을입니다. 아름답습니다. 하루가 끝나갑니다. 좋은 하루였습니다. 내일도 이렇게 살 것입니다. 같은 리듬으로. 이것이 부의 일상화입니다. 특별한 날이 아닙니다. 평범한 날입니다. 하지만 이 평범함이 특별함을 만듭니다.
매일 반복되는 이 리듬이 부를 만듭니다. 하루 3문장 메트로놈을 드립니다. 이것을 매일 반복하세요. 아침. 눈을 뜨면 말합니다. 오늘은 이미 정렬되어 있다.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습니다. 흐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그 흐름에 올라타기만 하면 됩니다. 낮. 일하는 중간에 말합니다. 작게 정확하게 한 가지. 크게 하려 하지 마세요. 많이 하려 하지 마세요. 작게. 정확하게. 한 가지만. 이것이 해상도를 높이는 방법입니다. 밤. 잠들기 전에 말합니다. 나는 이미 이루어진 현실 속을 살았다. 오늘 하루는 상상이 아니었습니다. 현실이었습니다. 부자로 살았습니다. 실제로. 진짜로. 이 세 문장을 매일 반복하세요. 입술 감각과 함께 혀의 위치를 느끼며 목의 진동을 느끼며 리듬을 느끼며 이것이 당신의 메트로놈입니다. 이것이 당신의 리듬입니다. 흔들리지 마세요. 이 리듬을 지키세요. 매일. 꾸준히. 부는 이벤트가 아닙니다. 환경입니다. 당신이 매일 만드는 환경입니다. 오늘도 만드세요. 내일도 만드세요. 매일 만드세요. 고요하게, 넓게, 정확하게. 이 리듬이 당신의 하루를 조율합니다. 이 리듬이 당신의 인생을 조율합니다. 당신은 이미 부자입니다. 단지 매일 그 현실을 살고 있을 뿐입니다. 계속하세요. 이 리듬을, 이 패턴을, 이 삶을, 당신의 하루가 선명한 리듬으로 울리길 바랍니다.